vllo앱을 활용한 동영상 편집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vllo앱은 비모소프트에서 개발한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패드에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며 일부 기능은 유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어 업로드에 유리하여 소셜미디어, 플랫폼용 영상 제작에 많이 활용되고 있는 앱입니다. 스마트 기기에 저장된 사진, 동영상의 오디오, 그래픽, 글자, 영상 효과를 적용할 수 있으며 영상 화질은 SD에서 UHD 4K까지 지원됩니다. 안드로이드 계열 스마트 기기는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창에 vllo를 검색하여 설치하면 됩니다. iOS 계열 스마트 기기는 앱스토어에서 검색창에 vllo를 검색한 후 다운로드하여 설치합니다. 설치 후 스마트 기기 화면에서 물고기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앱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vllo 실행 후 메인 선택 화면에서 새 프로젝트를 선택하거나 기존 프로젝트 영상을 선택하여 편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 영상 편집을 한다고 가정하고 새 프로젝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편집하고자 하는 파일을 한 개 또는 여러 개 선택합니다. 이때 사진과 동영상을 함께 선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편집할 파일을 선택한 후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제목을 수정합니다. 화면 비율은 필요에 따라 선택하면 되는데 유튜브 영상 비율이 대부분 16:9이므로 16:9를 추천합니다. 그 후 영상 배치 방법을 선택하고 프로젝트 생성하기를 선택하면 편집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컷 편집 방법입니다. 컷 편집이란 영상의 일부를 삭제하거나 분할해서 나누고 영상의 위치를 변경 및 재배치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컷 편집할 부분의 영상을 선택하면 아래에 컷 편집 메뉴가 나타납니다. 먼저 영상 이동하기입니다. 이동하고자 하는 파일을 터치하여 이동을 활성화시키고 선택 파일을 누른 상태에서 끌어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동 확인 후 전 단계로 복구하고 싶은 경우에는 실행 취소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영상의 길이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두 손가락으로 양쪽 흰색 핸들을 동시에 움직여 길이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하면 실제 영상의 시간에는 변화가 없지만 컷 편집이 쉽도록 해줍니다. 한 손가락으로 오른쪽 흰색 핸들을 움직이면 영상 뒷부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한 손가락으로 왼쪽 흰색 핸들을 움직이면 영상 앞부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한쪽 핸들만 움직이는 경우에는 실제 영상의 시간도 변화됩니다. 영상 자르기 방법입니다.
붉은 선을 자르고자 하는 부분에 놓고 분할 버튼을 누르면 선을 기준으로 앞, 뒤로 영상이 나뉩니다. 여기부터를 누르면 붉은 선을 기준으로 영상의 앞부분이 삭제되고 여기까지를 누르면 붉은 선을 기준으로 영상의 뒷부분이 삭제됩니다. 실행 취소 버튼은 직전에 실행했던 작업을 취소하고 다시 되돌릴 때 사용하며 재실행 버튼은 실행 취소 기능을 다시 되돌려 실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변형 키프레임을 활성화하면 영상 전체에 효과를 적용하는 것이 아닌 일부 구간만 선택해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 확대 및 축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확대 또는 축소하고자 하는 파일을 터치하여 선택합니다. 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대각선으로 터치하여 확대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축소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좀 더 세밀하게 변형하기를 원하는 경우에는 아래의 메뉴 중 변형을 선택합니다. 위치에서는 화면의 위치를 X, Y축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크기를 선택하면 화면의 크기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회전에서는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화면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반전을 선택하면 화면을 상하 또는 좌우로 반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롭을 선택하면 화면의 좌우, 위, 아래를 잘라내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